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드메 결혼 준비 절대 싸게 못합니다. 이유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업체 선택을 잘 못하기 때문이죠. 남의 업체를 헌담하려고 제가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웨딩홀 가격 오르고 스드메 가격 오르고 웨딩 스드메 사기 사건 터지고 난리가 아니죠. 이런 와중에 여러분들한테 한우물 사십칠 년, 강남에서만 삼십이 년 동안 스드메 준비를 재능 나눔으로 도와주고 있는 우띠모 웨딩만 유일하게 스드메 가격을 올리지 않고 프리미엄 신상 웨딩드레스 포함 원장이나 부원장 일 대일 지정 메이크업 서비스 포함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본식사진 원판 스냅 포함해서 백십구만 원, 결혼 도우미 촬영 도우미 두 번, 웨딩드레스 피팅비 스튜디오 원본 씨디 포함해서 결혼하는 날까지 백구십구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신상 웨딩드레스를 좋아하고 블랙라벨 웨딩드레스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백육십구만 원의 스몰 패키지도 출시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스드메 가격을 알려주는 업체 보셨습니까? 그리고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 디자이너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거 보셨습니까? 오너라는 사람들이 유튜브 방송도 못하고 인스타도 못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서 좋은 정보도 못 주는 업체가 투명하다고, 실력 있다고, 양심 있다고, 책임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제가 이쪽 계통 유일하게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오비에스 경인방송, 아리랑티비 등 웨딩드레스 제작의 달인으로 가장 많이 나온 사람입니다. 이렇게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프리미엄 블랙 라벨 웨딩드레스를 수입 원단으로 만드는 전문 기술자가 강남 삼십이 년 동안 여러분들한테 바가지 씌우는 거 보셨습니까? 한결같이 다른 업체에 비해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싸게 했습니다. 강남 삼십이 년 동안 웨딩드레스 피팅해보고 마음에 들었을 때 계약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웨딩드레스 클레임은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촬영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사진만 잘 나오면 되기 때문에 신상 드레스를 빌려주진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메이크업도 이십일 년 직영하다가 지금은 외주업체를 이용하고 있지만 원장급, 부원장급, 실장급만 보장했습니다. 강남 삼십이 년 동안. 그러니 메이크업 클레임이 걸릴 수가 있겠습니까? 안 걸리지. 단 메이크업을 전혀 안 하고 댕긴 사람들한테는 촬영 메이크업, 결혼 메이크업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메이크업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조금 진한 메이크업 좋아하고 메이크업을 전혀 안 하던 사람들은 화려한 메이크업을 싫어하기 때문에 메이크업 클레임이 그래서 걸리는 거죠. 스튜디오, 그래서 제 동영상을 보시면 추가비에 대해서 엄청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하지 말라고. 그리고 정확히 말해서 여러분의 스드메 패키지 가격을 왜 싸게 못하느냐, 왜 바가지를 쓰느냐. 여러분, 스드메 패키지는 한 업체가 구성하는 게 아니고 웨딩샵, 메이크업샵, 스튜디오, 본식사진, 부케 톡시도를 묶어주는 업체가 있어야 되는데 웨딩 컨설팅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업체를 대신해서 광고비 받고 유튜브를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카페를 통해서, 클릭 초이스를 통해서 막대한 광고비를 투자해서 스드메 패키지 광고를 해줍니다. 그리고 스드메 계약이 체결되면 오십 퍼센트 가까운 돈을 광고비를 받아가는 겁니다. 물론 광고비를 받아가는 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단 유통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광고하는 전문 업체일 수도 있습니다. 그 행위가 나쁜 건 아니죠. 옷만 만들 줄 알고 사진만 찍을 줄 알고 메이크업만 할 줄 아는 사람을 대신해서 광고해 줬으니까. 단 웨딩 컨설팅에서 광고해서 손님들을 유치해서 광고비를 받아갔는데 포인트 준다 깎아준다 해가지고 그 깎은 돈을 웨딩 컨설팅에서 거의 떠안다 보니까 웨딩 컨설팅이 부도가 나는 건데, 웨딩 컨설팅은 생태적으로 고의 부도를 내지 않으면 돈을 못 벌죠. 예를 들어 가을 박람회를, 가을 손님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가을 박람회를 이제 오월달, 유월달 계속 하고 있는데 오천만 원, 일억을 투자해서 광고를 했는데 손님들이 와서 오천만 원도 마진이 안 남는다. 그럼 적자 보는 겁니다. 그 적자를 웨딩 업체랑 같이 떠안아야 되는데 웨딩 컨설팅 혼자 떠안을 수도 있는 거죠. 광고비 받아먹고 오다 못 챙겼으니까 웨딩 컨설팅에서 광고 못해서 손님 안 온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책임을 떠넘기다 보니까 봄 손님한테 지불할 돈을 가을 오다 받아서 주고 내년 봄 손님과 오다 받아서 가을 거 메꾸는 돌려막기식 결제 때문에 결국은 부도가 나는 거죠. 여러분들은 인터넷으로 지금 후기가 가장 많은 업체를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업체에서 포인트 주겠다, 스드메 가격 깎아 보라고 하니까 신나게 깎습니다. 신나게 글 씁니다. 그 글을 믿고 피해보는 신부 생각 안 하고 여러분이 조금 깎아보려고 엄청 글을 올리는데 그래봤자 다 필요가 없는 일이죠. 왜? 여러분이 받은 견적에는 중고 웨딩드레스 한 벌 구매해서 십 년째 입히고 오 년째 입히고 삼 년째 입히는 중고 웨딩드레스가 포함된 겁니다.
한 번 드레스를 구매하면 촬영날도 입히고 결혼날도 입혀서 일 년이면 삼백오십 번, 이 년이면 칠백 번, 삼 년이면 천 번 입혀지는 그런 드레스를 포함시켰기 때문에 어차피 스드메 패키지 이백만 원, 백만 원 깎아본들 다시 추가비 써야 됩니다. 또 메이크업은 왜 원장이나 부원장이나 실장급이 일 대일로 지정해주지 않고 스텝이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마무리만 경력 있는 사람이 해줄까요? 이런 식으로 스드메 패키지는 함정이 많습니다. 추가비 여백을 남겨놓고 스드메 계약 땡겨놓고 신랑 신부한테 메이크업샵 보내고 웨딩샵 보내고 스튜디오 촬영 보내고 하면서 중간중간에 추가비가 엄청납니다. 스드메 패키지 계약하고 나서 웨딩드레스 피팅 투어를 가는데 왜 이렇게 그렇게 마음에 드는 드레스가 없을까요? 웨딩 플래너 말에 의하면 한 군데 가면 웨딩드레스가 단조롭고, 어, 디자인이 별로 없으니까 세 군데 이상 가야 디자인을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다. 이 달콤한 말을 믿는 신랑 신부가 많다는 겁니다. 뻔한 거짓말인데 웨딩드레스는 유통상 공장이 몇 군데가 안 돼요. 내가 예를 들어 웨딩드레스를 하나 만들어서 인기 드레스를 팔면 저, 전국에 다 그 드레스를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사가는 순간부터 그 드레스를 진짜 결혼식만 입힐까요? 결혼 때 촬영 때 입히다 보니까 일 년이니까 삼백오십 번. 공휴일 다 빼도 그 정도 입히는 거죠. 주말에는 결혼 드레스, 평일에는 촬영 드레스로 내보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결혼 드레스가 나빠지는 거고, 스드메 패키지 계약한 가격에는 열 군데를 가도 똑같은 퀄리티의 나쁜 드레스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신부님들이 지쳐서 웨딩 업체에서 이러쿵저러쿵 수입 드레스는 얼마 추가하면 되고 신상은 얼마 추가하면 되고 구슬리니까 그 드레스를 추가비 내고 하는 겁니다. 업체 잘못 만나면 몇백만 원 바가지 쓰는 거죠. 메이크업샵도 똑같습니다. 메이크업 마음에 안 들게 일부러 클레임 걸릴 겁니다. 내 생각에는. 그래야 추가비가 나올 테니까. 업그레이드 비용이 나올 테니까. 그리고 무슨 뭘 뿌리고 뭘 뿌리고 마사지 기타 등등해서 그렇게 추가비를 받아 먹는지 나는 이 업계에서 삼십이 년 동안 그렇게 장사를 안 해봐서 이해 못할 추가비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촬영했는데 왜 select하러 갔는데 마음에 드는 사진을 삼백 컷 골라보라 그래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앨범 숫자 스무 컷만 고르세요 해야 되는데 백 컷, 삼백 컷 고르래요. 그래 놓고 나서 신부님이 이십 컷은 여기 계약된 매수니까 나머지 이백팔십 매는 추가비. 다 그렇게 합니다. 하면서 예를 들어 백 컷 곱하기 삼만 원이니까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바가지 쓰는 겁니다. 그래서 스튜디오 촬영하고 select하러 갈 때는 신부 혼자 가거나 신랑 혼자 가야 됩니다. 신랑 신부 둘이 가면은 엄청 곤란하게 만들어서 추가하게 만들죠. 특히 연애 결혼하는 사람들은 좀 문제가 덜 되는데 중매 결혼해서 스튜디오 촬영 select 가는 분들 절대 신부님 신랑 데리고 가지 마시고 신랑 되게 곤란해합니다. 우리 신랑들이 신부를 위해서 뭐든지 다 해줄 것 같죠? 내 사람이었을 때 다 해주는 거예요. 헤어질 때 보면 보통 독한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신랑들은 신부님들이 추가할 때 옆에 있을 때 되게 부담스러워합니다. 왜? 추가를 안 하면 신부가 삐칠 것 같으니까 추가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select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 당연히 그렇게 한다라니까 자존심 상해서 그냥 돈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질러놓고 보는 거죠. 그래놓고 둘이 싸우게 되면은 결혼 깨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비 받는 사람들 많이 봤고요. 제가 강남 삼십이 년 동안 그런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스드메 결혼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 유튜브 동영상 보고 네이버 동영상 카페 블로그 다 찾아보는 분들, 다른 데 거 두 군데 보고 내 거 꼭 한번 보세요. 누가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고고 퀄리티 스드메를 싸게 해주는지. 메이크업이 왜 클레임이 나올까요? 스튜디오 왜 클레임 나올까요? 내가 올린 동영상을 찾아보면 이십 분 이상 된 동영상에는 다 그런 정보 넣어놨습니다. 하니까 여러분 결혼 준비 산꼭대기 가서 물 찾지 말고 바닷가 한가운데 가서 산 찾지 말고 제발 역지사지하는 마음으로 정품업체 신상 웨딩드레스 포함시키고 부원장급 메이크업 포함시키면 스드메 패키지 추가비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똑똑해져야지. 여기저기서 추가비에 바가지에 응? 뭐 웨딩 컨설팅 부도나서 앨범 못 받았네, 웨딩드레스 뭐 입금이 안 돼서 못 입네, 추가비 내고 입어야 되네, 이런 말들이 왜 나옵니까? 여러분이 가짜 업체를 너무 잘 믿어주니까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너무 가지고 노는 겁니다. 저 업체 헌담하는 거 아니고 이 업계 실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우띠모 웨딩 스드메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우띠모 웨딩 엄청 사람들 많이 옵니다. 제 동영상 보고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솔직하다고. 그리고 우띠모 웨딩은 가격이 아무리 싸도 신부님이 오셔서 마음 놓고 계약하는 곳이 아닙니다. 제가 계약 안 받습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내가 만든 웨딩드레스 입어보고 마음에 드니까 A라는 드레스 입고 이 드레스 포함시켜서 스드메 계약하겠습니다. 그리고 결혼 오 일에서 십 일 정도의 가봉날 다른 드레스도 피팅해보고 무료로 바꿔주세요. 저 바꿔주고 있습니다. 단 피팅비만 받고 바꿔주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들도 그렇게 해줄까요? 그리고 결혼 오 일 십 일 남겨놓고 이런 식으로 가봉 절차를 통해서 여러분 결혼 드레스 바뀌었는지 퀄리티 떨어졌는지 임신을 하셨는지 아기를 낳았는지 살이 빠졌는지 쪘는지 체크하면서 바꿔주는 업체 있습니까? 이게 다 노하우고 양심이에요. 나는 적어도 내 옷을 입고 결혼하는 신부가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때문에 눈물 흘리는 거 안 보고 싶고, 가격이 싸서 이런 드레스 입혔나봐, 입었, 입을 수밖에 없었어 하는 신부 안 만들기 위해서 스드메 재능 나눔 업체를 운영하는 겁니다. 이렇게 강남에서 한움을 삼십이 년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오비에스 경인방송, 아리랑티비에서 인정한 실력자입니다. 저는 엠비씨에는 안 나갑니다. 엠비씨 방송은 웨딩 업계를 너무 이상하게 보고 신부들을 너무 이렇게, 예?
하는 그런 프로가 많아서 절대 엠비씨엔 나가본 적이 없습니다. 섭외는 많이 왔지만 저는 엠비씨엔 안 나갑니다. 저는 소비자 마음과 업계 마음을 함께 아울러서 하나의 업체를 만들어 가기를 원하는 방송에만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띠모 웨딩이 스드메 업계 일 등이 될 겁니다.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를 무시할 수 있는 업체는 많지만 무시하는 소비자는 없을 테니까요. 진실을 말하는 업체, 소비자를 아껴주는 업체 여러분이 키워주십시오. 제 동영상을 많이 키워주시면 유튜브에서 제가 스타가 되면 지금의 가격을 이천삼십 년까지 절대 올려받진 않을 겁니다. 인건비 때문에 십에서 이십만 원 인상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절대 올려받지 않을 테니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어수룩하고 착한 사람들한테 많이 좀 제 얘기 이렇게 소문 좀 내주십시오. 저는 열심히 옷 만들어서 이쁜 웨딩드레스 만들어서 예쁜 신부 만들어 드리고 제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신랑 결혼 비용도 줄어드는 겁니다. 오띠모 웨딩 스드메 선택하면 시중가격 이백에서 사백만 원 버는 거고 이 돈으로 많이 오른 웨딩홀 대관료 꽃길값, 꽃길값 내시고 또는 신혼여행 경비에 쓰시길 바랍니다. 제가 바보가 아니라서 이렇게 싼 가격 받는 거 아닙니다. 제가 고생을 많이 했고 못 사는 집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없는 사람 마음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스드메 결혼 준비 알뜰하게 해서 결혼하고 나서 빚잔치 하지 마시고 높은 은행 금리에 원금에 신랑이 투잡도 모자라서 쓰리잡 할 수 있고 하루에 세네 시간밖에 못 자는 신랑 만들지 마세요, 신부님. 제발 우리 결혼 준비 행복하게 살기 원하는 분들은 철든 결혼 준비 스몰 웨딩 합시다. 감사합니다. 라파엘이었습니다.